나는 멘토 22살 곽주은이다. 나의 멘티는 14살 최주빌리이다.
한국과 과테말라는 15시간 시간차가 있다.
내가 저녁을 먹을 때 주빌리는 아침을 먹는다. 내가 자기 전 양치를 할 때 주빌리는 학교 가려고 양치를 한다. 내가 자려고 누울 때 주빌리는 아침에 일어나려고 눈을 뜬다. 취미도 정말 다른 우리지만 한국 시간으로 화요일 11시, 과테말라 시간으로 월요일 저녁 7시에 컴퓨터 앞에 우리는 앉은다.
우리는 일주일의 감사를 함께 나누고 함께 묵상을 하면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시간을 가졌다.
묵상 후로는 주빌리가 어려워하는 국어 공부를 했다. 국어 공부는 국어 교과서를 통해서 함께 읽고 어휘를 배우는 시간을 가졌다. 우리는 서로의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해 주었고 또 주빌리가 고민이 있을 때는 고민 상담을 하면서 서로의 삶을 더욱더 많이 이야기하는 시간을 많이도 가졌다. 6개월을 함께 공부와 묵상 모임뿐만 아니라 삶을 나누면서 우리는 멘토와 멘티 관계보다 정말 친구가 되었다.